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기 있는데요. 뉴비들은 못 올, 지 혼자 떨어지네? 상위권에 있는데 파쿠르 완료 지점에 그래서 애들을 떨어뜨릴 거예요. 미안! 같이 떨어지자 개새끼 씨. 이거 치고 지랄이야. <laughs> 치고 지랄이요. 왜 나한테 지랄이요? 어, 버그자리 이용하는 사람. 아이씨. 씨, 진짜 내가 제 상위권에서 바로 떨어뜨려 죽여버릴 거예요. 잘가? <laughs> 어? 뜨흥 뜨흥 뜨흥. 너도 일단 들어가. 뜨흥. 쟤는 아까 전부터 계속 저 죽여서 참교육했어요 제가. 아 까비. 뜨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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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럭킷. 뜨흥 뜨흥 블럭킷이에요 이건. 응, 개못해 피브이피 못하는 놈은 꺼져. 펭구님. 아. 근데 히로빈 히로빈 나보다 레벨 높은데? 나 십육 렙이고 쟤 삼십육 렙이잖아. 근데 왜 어떻게 나보다 피브이피를 못하냐? 한국핑도 아니고 그치? 무슨? 오, 너도 쟤한테 쌓인 게 많구나. 그만 나도 이해해. 저 스티브 저격할까요? 아니에요. 씨, 점프가 올라가는 개 힘든데. <laughs> 있는 거 가질 수 있는 <laughs> 삶이 뭐라 네. 씨, 산에 손에 지금 땀이 엄청 나요. <gasps> 무서워요. 굉장히 무서워요. 아, 씨발 미친놈. 아, 진짜. 뭐야? 누구냐? 아, 너야? 어, 피브이피 실력 딸리죠, 나한테. 어, 펭구, 펭구, 피브이피! 씨발, 내가 딸리다! 하, 피 없었다. 반피 깎였었었다. 너 뒤졌어요? 에, 에, 피 없으니까 튀죠. 잘 있어. 야, 나 스티브 저격한다. 연락 미스 핸 거야.
야, 야, 이거 테니스. 야, 다구리는 못하지. 응? 다구리 상대 못하지. 아니야, 거기 가지마, 친구야. 못 때려. <laughs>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친구야, 잘못 쳤어. 친구야, 자. 어? 다구리에 장사 없어, 친구야. 너 이거 치면 다굴. 스티브에스 다구를 할 거야. 넌 진짜 왜냐? 죽일 거야. 미친놈들. 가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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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무서운 놈들은 이동을 안 할게요. <laughs> 어? 아니 저 녀석은 스티브 스티브 가라! 아, 야! 왜 날 떨어뜨려? 왜 날 떨어뜨리는 거야? 나빴어. <laughs> 못 쳤죠? 못 쳤죠? 못 쳤죠? 못 쳤죠? 못 쳤죠? Your mom. Your mom. Your mom. 어, 패드립 날리네. 로딩. 로딩. 라이딩. 라이드. 응? 이게 떨어지네? 왜 못 올라오는 거야, 쟤는? 아, 까비. 그래, 친구야. 오, 땀나. 손에 지금 땀났어요. 같은 스킨 같은데, 이거? 뭐지? 뭐지, 저 소유자 자식은? 아, 소유자가 내 친구였어. 코, 아, 이게? 괜찮아요. 넌, 넌 와. 너 방금 전에 나, 나 있었잖아. 왜 또 떨어져? 왜 또 떨어져? 아니, 저 녀석은 스티브? 넌 도착 지점에 오지 못할 거야, 이 자식아!
스티브는 도착지경에 올 자격이 없지. 호호. 너 따위 같은 스티브들. 어, 여기에 이거 hitbox 켜놓은 거예요. 너 따위 같은 스티브들은 올 자격이 없어. 스티브 멍청한. 아이씨! 뭐야, 쟤 핵이었어요? 야! 그만 때려! 미친놈아. 그만 때리라고 했지. 뭐야, 쟤 안 때려지는데? 괜찮아. 점프, 점프. 쟤 핵인가 보네. 너 핵 껐구나. 얘 쟤 핵이네. 아니가 이거 내가 못 켰던 건가? 이거 내가 못 쳤던 건가? 야, 이겼네? 뭐지, 방금 전에 근데 왜 안 때려졌지? 어, 밀어도 돼. 괜찮아. 스티브 죽였어. 잘 가. 안녕. 아, 니 먹잇감이야? 나 스티브 렉 걸려서 완전히 방금 전에 못 잡았는데. 뭐지? 점, 뭐지? 점프맵을 너무 많이 해버린 나머지 점프맵에 숙련돼버렸나? 점프맵이 갑자기 킹 씌워졌는데? 야, 왜, 왜 밀어, 왜 밀어! 미친놈 아니야, 이거! 씨발. 넌 죽였다. 갑자기 치고 지랄이야, 얘는. 아, 진짜 피 없을 때 꼭 오냐, 얘는. 잘 있어? 진짜 내가 피 없을 때만 얘 오네. 개 어이없게. 내가 겁나 어이없게. 피 없을 때만. 키 나오라야, 뭐야? 야, 씨. 아니, 뭐야, 얘 때. 저. 경쾌한 물 소리와 함께 톡, 톡. 아니, 이 자식은 스티브 같은 놈! 이 히로빈 자식! 스티브 히로빈, 히로빈. 그래, 스티브가 아니고 넌 히로빈이구나. 난 비록 헤라클에서 날개살 후보지만, 응? 거기 있어? 쫄보야? 거기 있어? 응, 똥이나 먹어. 똥이나 처먹어. 에휴, 누비. 뉴비. 어? 싸움 개 못하는 뉴비는 꺼져?
아, 삼십오 렙. 아, 역시 삼십오 렙답게 백, 백, 콤보를 잘 넣네? 어? 야, 이거. 친구야. 넌 진짜 죽었다, 씨. 너 내려오기만 해봐라. 내려왔네. 야, 여기서 먹잇감을 잡시다. 떨어져. 근데, 근데 왜 내 몸에서 이 삐까번쩍한 파티클은 뭐냐? 아, 미안! 근데 왜 나 파티클이 있지? 아, 친구야, 친구야! 나 왜 파티클이 나오지? 겁나 이상하게 내 몸에서 왜 파티클이 나오냐? 날개 사면 원래 주는 거였나? 씨발, 존나, 존나 안 돼, 상황이. 니마, 니마. 응? 분명 저기. 기다리고. 이렇게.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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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왜 안 넘어가니, 너? 아, 미안, 미안, 미안! 친구야, 깨면 안 돼! 친구야, 깨면 안 돼! 씨, 친구야, 깨면 안 됐어. 넌 깨면 안 됐었다고. 이런 젠장. 다른 강아지로 착각한 건가? 야, 진짜 어디야, 저건? 어, 뭔가 괜히 한 대 툭 치고 싶잖아. 그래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 딱. 아니, 미친놈아! 치지 말라고, 개 씹새끼. 티브야. 티브야? 티브야. 티브야, 너 난? 어, 어.
아, 진짜 삼십오 렙 진짜 죽여. 너 나 알잖아. 왜 안 쳤어? 네 패턴 다 파악했어? 응, 피었으면 쫄티, 쫄보 다시. 피, 없으면 쫄티하는, 쫄티하네. 응, 쫄보 자식. 응, 어, 뭐야, 쟤는. 어머. 이렇게 나. 아, 까비. 스티븐 녀석 맨손으로 내가, 맨손으로 내가 널 죽이고 싶지만, 아니, 아, 아니, 뭐야, 다구리. 응, fuck you, fuck you. 어, 회전 회오리. 어떻다? 누구지? 누가 쳤지? 스티븐가? 뭐야? 뭐야? 저기 이게 있는데, 저 철문이잖아. 이런 젠장? 뭐지? 야, 은근슬쩍 치네. 킹테일. 아, 난 비록 여기서 헤라클에서 날개산 흑우지만 야도라 F 이라 F O fuck you F O는 fuck you Q F O F O F U. 우리는, 나는 우리는 강아지족이다. 이제 한 명만 죽이고 이제 영상 다 되겠습니다. 야, 스티브, 스티브 죽일 건데. 어. 죽이는 거 재밌겠구먼? 응? 스티브 다굴다! 스티브 다굴해! 스티브! 스티브 다굴해! 죽지 않고 왔다, 이렇게. 어, 잘 가! 이제 너! 잘 가! <laughs> 붕제, 붕제, 붕제! 어. 제, 붕제?
<laughs> 뽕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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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씨! 어, 아. 어, 너 내가 아는 몸이었구나. 에, 에? 에헤? 에, 그럼 이만 끌게요. 안녕. 왜 안 꺼져? 안녕.